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특별히 세례를 통해서 주님을 알아가며 믿으며 자녀가 되는 이 거룩한 여정을 우리 교회 안에서 우리 성도로서 함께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 감격과 은혜가 저들의 삶의 뿌리의 근본이 돼서 더욱 주님을 잘 알아가고 믿게 하고 순종해서 아름다운 열매로 우리 교회 안에 귀한 일꾼들로 자라게 도와주시고, 또 먼저 된 우리 성도들이 잘 인도하며 또 축복하며 격려하는 그런 교회로서, 그래서 많은 성도들이 우리 교회 안에서 새롭게 주님을 만나고 은혜 받고 또 주님을 알아가고 또 주님의 자녀가 되는 이런 놀라운 결실들이 앞으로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시간 말씀으로 말씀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앞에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오늘 이 말씀은 우리가 예수님은 누구신가 하는 계속된 연속 설교 가운데 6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세례와 성찬이 있어서 좀 시간이 짧겠습니다만, 낮은 곳으로 임하신 왕, 그분이 바로 우리의 예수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자, 이 성탄절, 믿지 않는 사람들은 연말 연시를 맞아서 흥겨운 휴일처럼 생각할지 모르지만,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이 크리스마스 성탄 주님의 생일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우리가 생각하고 지내는 그런 성도 여러분들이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실질적인 삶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주신 강렬한 메시지가 있어요. 성경 여러 곳에서 예수님은 왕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오늘 읽은 이 구약에 있는 스가랴 9장 9절에 있는 말씀도 왕이 오실 것이다, 그렇게 예언적으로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진짜 왕으로 오셨는데 누구도 왕으로 알아볼 수 없게 오셨어요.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분명히 성경은 왕으로 오신다고 말씀하는데 그 왕으로서 오면 사람들이 왕을 경배하고 알고 찬양하고 복종해야 되는데 전혀 다른 모습으로 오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왕으로 이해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럴 수밖에 없지요. 당시 왕에 대한 이미지, 또 왕에 대한 어떤 그런 생각들이 다 있는데 예수님은 전혀 다른 모습으로 오셨단 말이에요. 그것도 나실 때 집이 없어서, 방이 없어서 결국 해산한 그때 가신 곳이 마구간이고 앉힌 곳이 먹이통 구유였다니. 이걸 통해서 누가 왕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어요? 일반 평범한 사람도 이렇게 태어나지 않는데요. 그런데 예수님은 당시 호적을 조사하느라고 많은 사람들이 몰려서 작은 지방이니까 여인숙이라든지 이런 숙박 시설이 없어서 그곳에 갖다 떠밀려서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우연히 할 수 없어서 방이 없어서 거기 자리 잡고 해산하고 구유에 누인 것이 아니에요. 이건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구속에 대한 계획, 사랑에 대한 계획, 은총에 대한 계획. 내 아들 예수 메시아 왕으로 이 땅에 오는 그분이 어떻게 살 것인지, 어떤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고자 하시는지 그걸 지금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천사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왕으로 이 땅에 오신 소식을 누가 제일 먼저 들었을까요? 네, 목자들이 들었습니다. 목자들이 아닌 왕궁의 혹은 제사장들이 이렇게 주님을 잘 섬기는 누군가가 예수님의 오심을 들었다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오심을 증거하고 나타낼 수 있는데, 가장 비루하고 비천하고 또 아주 공부도 학벌도 재물도 없는 그런 사람에게 왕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고 천사들로부터 소식을 듣게 됐다는 거예요. 그것도 우연일까요? 다른 사람은 들을 귀가 없어서 이 목자들은 들을 귀가 있어서 그들에게 소식을 전해 주었을까요? 물론 아닙니다. 이 목자들도 무슨 준비가 돼서 들었던 게 아니에요. 신앙이 좋아서 주님 오실 것을 기다려서 들었던 게 아니에요. 그들이 천사의 나타남을 보고 굉장히 놀랬다 그랬잖아요. 기대하지 못한 이야기를 듣게 됐어요. 자, 예수님께서 아기로 이 땅에 오시는 그 장소에서 또 왕으로 오신 주님이 오셨다는 첫 번째 소식을 들은 이 목자들에게도 하나님께서는 계획을 가지고 섭리하신 거예요.
왕궁에 혹은 종교 지도자들 혹은 이 세상의 권력자들, 유력자들에게 왕이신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식이 전해지지 않고 그야말로 가장 밑바닥, 가장 변두리, 가장 흔한 그런 사람들이 소망 없이 하루하루 근근히 살아가는 그 사람들에게 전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셨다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다는 거예요. 자, 시간이 없어서 성경 본문을 다 일일이 찾아보지는 못합니다만은 예수님은 분명히 이 땅에 왕으로 오셨는데 왕의 모습이 아니에요. 통치자의 그런 자녀로서 태어난 것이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예수님을 왕으로 우리에게 묘사를 합니다. 어떻게 해요? 겸손의 왕이라고. 겸손의 왕이라고. 어떻게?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시는 왕. 여러분, 그런 왕이 세상에 어디 있어요? 말도 아주 좋은 명마를 타고 등장해도 시원찮을 판에, 그리고 나귀를 끌을 때도 그 나귀가 있고 나귀 새끼가 있는데 나귀 새끼를 탔어요. 응? 장성한 나귀를 타시면 좋을 텐데 그 나귀를 타지 않고 나귀 새끼를 타셨어요. 이 새끼가 불쌍하죠. <laughs> 힘도 없을 텐데 예수님을 업고서 베다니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가야 되니까. 자, 그 모습이 참 어떻게 보면 초라하지 않습니까? 개선 장군을 환영하듯 그렇게 왕으로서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찬양받는 게 아니라 사람들의 그 겉옷을 길가에 깔아서 그리고 옆에 있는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가지고 호산나 호산나 응? 주님을 찬양하는 게 이게 진짜 왕을 대접하는, 왕을 영접하고 왕을 우대하는 모습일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왕이 가는 거기에 붉은 카페트를 깔아도 시원찮은데 다 남루하고 다 떨어진 그 옷을 길가에 깐들 무슨 영화가 영광이 나타나겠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전혀 그런 모습에 동요하지도 않고 요구하지도 않고 묵묵히 자기의 길을 걸어가셨어요. 그리고 신문받는, 체포되어 신문받는 그 자리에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 그런 빌라도의 질문을 받을 때 내가 말하였다. 내가 말하였다.
그렇게 주님이 유대인의 왕으로서 십자가를 짊어지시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태어날 때부터 사심과 그리고 십자가에 짊어지는 그 일련의 과정을 통하여 예수님은 우리에게 왕으로 오셨지만 어떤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하고 싶었느냐? 눌린 자들, 가난한 자들, 소외된 자들, 힘없는 자들, 연약한 자들, 상처 입은 자들, 병든 자들을 주님께서 친히 가까이 하시고 그들의 친구가 되고 구주가 되고 치료자가 되시기 위해서 이 땅에 그야말로 왕이지만 왕의 권위와 왕의 권세로 오신 것이 아니라 가장 낮아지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들의 친구가 돼서 언제든지 주님과 대화하고 주님과 함께 웃고 울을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에게 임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이 왕의 권위는 어떤 파워, 능력, 힘으로 나타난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이 권위는, 왕으로서의 권위는 사랑과 섬김과 희생으로 나타난 거예요. 그런데 그동안 우리가 봐온 왕들, 권력자들은 어떻게 했어요? 그 힘을, 그 파워를 가지고 호의호식하고 자신들이 잘 살고 또 자신들의 후손을 위해서 사용하는 그런 왕들을 너무나 많이 보았지 않습니까? 정말 왕으로서 보좌를 버리시고 땅에 내려와 그들과 친구가 되고 그들과 함께 식사를 하고 그들의 아픔을 어루만지는 그런 왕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하나님의 그 나라의 보좌, 그 왕으로서 통치자로서 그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그리고 종의 형체를 가지사 우리를 섬기러 오셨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성탄절은 나의 이 연약함, 나의 헐벗음, 나의 아픔, 나의 상처를 끌어안으시고 또 나를 회복시키러 주님이 오신 날이에요. 얼마나 이 날이 귀하고 복된 날입니까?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들을 위해서 주님께서 친히 이 땅에 하나님됨을 버리시고 사람됨을 입으시고 사람도 가장 낮은 사람들, 가장 연약한 사람들, 병들고 지친 그런 사람들의 편이 되시기 위해서 자신이 그렇게 우리 가까이 임하셨어요. 낮은 곳에 임하신 왕이지만 그분은 바로 우리의 구세주가 되고 우리의 왕이신 것입니다.
이제 이 성탄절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오셨는데 그것을 깨달은 우리들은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어떤 삶을 추구해야 될까요? 네, 맞습니다. 화려하고 권세 있고 부귀 영화를 누리고 떵떵거리는 그런 삶이 아니에요. 우리가 가진 것이 있다면 그것을 나누고 베풀므로써 이 땅에 소외되고 가난하고 아픈 영혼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체험할 수 있도록, 왜냐하면 우리가 바로 그리스도의 파송된 제자들이고 그리스도의 편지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갖춘 하나님의 일꾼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은 그리스도의 제자 또 그리스도의 메시지라고 얘기하면서 우리는 호의호식하고 또 좋은 것만 우리가 추구한다 그러면 그건 언밸런스 삶을 사는 거죠. 불균형의 삶이죠. 주님이 진짜 원하는 것, 교회가 추구하는 것. 구약에는 솔로몬의 성전을 화려하게 졌습니다. 솔로몬의 성전은 여러 개가 아니니까요. 근데 우리 목사님들이나 성도들이 잘못 알고 성전에 굉장히 건물에 돈을 투자를 뭐 몇백억 몇천억씩 만개 한다 그러면 하나님 과연 기뻐하실까요? 우리가 예배하는 이 자리가 누추하지 않고 또 보기에 좀 그런 마음이 들지 않는다면 어느 정도 갖추면 되지. 정말 일반 성도들의 삶은 구차하고 힘들고 어려운데 교회 성전은 막 그렇게 화려하고 막 빛이 나고 그런 모습에서 예배를 드린다면 과연 은혜가 될까요? 여러분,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고 그렇게 수없이 얘기를 해도 우리는 건물에 돈을 엄청나게 투자합니다. 사람에게 투자해야 되는데, 사람을 봐야 되는데, 그렇다고 건물을 마음대로 하라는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우리가 갖출 것을 잘 갖추고 예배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앞에 벽돌에서 이렇게 텐바 보드라고 하는 나무 목재로 이렇게 하니까 얼마나 아늑하고 또 분위기가 달라집니까? 네. 이런 정도는 우리가 충분히 할 수 있어야죠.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우리들 가운데, 우리의 이웃 가운데 헐벗고 가난하고 병든 사람이 있는 것을 외면하고 치장을 하는 그런 모습은 그건 주님 앞에 옳지 않다는 거예요. 그것도 하고 이것도 할 수 있다면 더 좋은 거죠. 그러나 우리의 중심은 사람에게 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바로 영혼을 살리고 구원하고 치료하고 회복하고 친구가 되시기 위해서 오셨으니까요. 그런 관점에서 이 성탄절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무엇인지 저를 포함해서 또 오늘 세례 받으시는 여러분과 우리 온 성도들이 진지하게 이 질문 앞에 여러분 자신을 올려드려서 주님, 우리가 세상에 흥청망청한다고 같이 떠들썩하게 이 성탄을 보내는 게 아니라 정말 주님이 오신 이 의미를 우리가 깊이 새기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고 그 말씀을 통해서 이웃들이 구원을 받고 은혜를 받고 치유가 되고 회복이 되고 또 모든 마음이든 몸이든 연약함을 통해서 우리 주님의 만지심을 통해 그들이 낮은 곳에 임하신 주님을 친구처럼 여기고 그리고 그분을 믿음으로 구세주로 영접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도록 우리가 함께 이 일에 전진해 나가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귀한 성탄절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저희들의 마음에 새깁니다. 우리 주님은 분명 왕이시지만 그 세상의 왕이 아니라 가장 낮은 곳에서 연약한 사람들과 함께 하기를 원하시는 그 왕 하나님으로서 오신 주님을 우리 마음속에 새기고 우리의 삶도 주님을 닮아서 주님을 영화롭게 하며 주님을 증거하는 복된 삶이 되게 하셔서 교회를 통해서 성도들을 통해서 이 땅에 헐벗고 가난하고 병든 영혼들이 주님을 알아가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교회를 통하여 한국교회를 통하여 마음껏 역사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